안녕하세요. 이승주변호사입니다. 자, 오늘도 제 책 부동산법 입문, 자, 이 책을 강의합니다. 어, 저기 이 번이라고 썼는데 삼 번입니다. 삼 번이고요. 삼 번에 어, 건물 임대인의 수선 의무를 면제하는 특약도 원칙적으로 유효하다. 어, 건물을 이렇게 임대를 합니다. 임대인이. 자, 그러면은 그 건물에 대해서 계약 기간 중에 임차인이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수선 의무를 부담하죠. 어, 임차물에 문제가 생기면은 저 임대인이 고쳐줘야 된다는 겁니다. 이건 뭐 상식화되어 있죠. 자, 이 근거 조문은 민법 육백이십삼 조에 나옵니다. 자, 임대인은 목적물을 임차인에게 일단 인도하고, 그렇죠? 계약 존속 중, 계약이 계속되는 한 그 사용 수익에 필요한 상태, 따라서 어, 사용 수익에 필요한 적절한 상태, 고장이 났으면 고쳐주고 수선이 필요하면 수선해주고, 자, 그런 의무를 부담한다, 이렇게 써 있습니다. 그래서 임대차 분쟁에서 육백이십삼 조가 상당히 많이 사용됩니다. 어, 그래서 임대인은 주택이나 상가를 그렇게 빌려주고 나서 임차, 임차인이 계약기간 동안에 사용 수익할 수 있도록 거기에 필요한 수선 의무를 부담한다고 합니다. 자, 그런데 지금 민법 육백이십삼 조가 이렇게 규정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약으로, 특약으로 임대인과 임차인이, 어, 임대인의 이런, 어, 수선 의무를 면제할 수 있을까요? 면제할 수 있습니다. 자, 어떤 특약으로 어떤 의무를 그 배제하거나 이런 것들은 원칙적으로 유효한데, 민법에서 뭐 강행 규정 이렇게 해놓은 게 있어요. 자, 이거는 약정, 특약을 해도 무효야, 이런 게 있는데 이 문제는 거기에 해당하지 않습니다. 따라서 어, 임대인의 수선 의무를 면제하는 특약도 뭐예요? 여기다 써놨죠. 유효하다. 이게 대법원 판결입니다. 자, 그런데 이게 지금 대법원 판결 사안을, 어, 판결 번호는 여기 좀 나옵니다. 책에. 나중에 보시고, 어, 이렇게 면제하는 게 이제 가능하다 이렇게 봤는데, 그 특약의 이 해당 사안에서는 어떻게 돼 있었냐면은 건물 수리는 입주자가 한다 이렇게 써놨어요. 굉장히 포괄적이죠. 건물 수리는 입주자가 한다. 폭격을 맞아도 입주자가, 입주자가 해야 되나요? 입주자는 임차인이죠. 어, 폭격을 맞아가지고 완전히 뭐 소멸됐다 이러면은 뭐 임대차 관계가 소멸된다고 하긴 하는데, 그 정도로 굉장히 큰 문제가 생겼을 때 다만 임차물을 사용할 수는 있고 문제가 엄청 큰 문제가 생겼다. 건물 수리는 입주자가 한다 이렇게 약정을 했으니까 임대인이 야, 이렇게 특약했으니까 임차인 당신이 다 고쳐야 돼 이렇게 말할 수 있냐 이거예요. 자, 원칙적으로는 어, 특약으로 임대인의 그 수선 의무를 면제할 수 있는데 이렇게 너무 단순하게 써 있죠. 건물 수리, 건물 수리의 범위가 어때요? 범위.
명확하게 안 나와요, 지금. 자, 이거를 무조건 모든 문제를 임차인이 해결해야 된다, 이렇게 보기는 어렵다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이렇게 약정을 하게 되면 소규모 수선만 임대인의 수선 의무가 면, 면제되고 그 소규모 수선을 임차인이 스스로 하기로 한 거다 라고만 해석을 합니다. 따라서 소규모 수선에 한해서만 어, 면제하는 특약이다, 이렇게 해석을 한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대수선, 예를 들어서 뭐 기본적인 뭐 설비 부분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도 임차인이 교체하고 임대인의 의무는 없어 라고 하려면은 이렇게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특약의 범위를 명시해야 됩니다. 뭐 기본적인 설계, 설비에 문제가 생겨도 임차인이 해결하기로 한다, 임차인이 수선하기로 한다, 이렇다면 그 특약이 유효할 수는 있는데, 이게 뭐 너무 지나치게 너무 지나치게 임차인의 수선 의무를 확대했을 때는 어떤 또 제한이 가해질 수는 있지만, 일단은 대법원 판결 취지는 대규모 수선이라도 특약으로 그 의무를 배제할 수 있다는 취지니까요. 임대인 입장에서는 어, 임차인에게 임차물을 빌려주면서 수선 의무를 면제받고 싶으면 그 면제받고 싶은 범위를 특정해야 됩니다. 구체적으로. 일단 그 특약 유효로 보기 때문에 그래요. 자, 참고로 제 책에 이제 그 나오죠. 어, 이십육 쪽에 관련 내용 정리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, 민법 육백이십삼 조의 이 임대인의 의무는 임대인의 귀책 여부와는 무관하게 임대인에게 그 인정되는 의무라고 합니다. 따라서 이 특약으로 임대인의 의무를 배제할 수는 있겠지만 그거와 별개로 임대인의 귀책 이런 걸 고려하지 않고 임대인에게 인정되는 의무니까 임차인 입장에서는 재판하실 때 자, 육백이십삼 조를 잘 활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. 자, 오늘, 오늘은 이제 부동산법 입문 삼 번에 대해서 강의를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